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중심으로 살 수도 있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의 결과는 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내 중심으로 살다 보면 늘 염려와 근심, 걱정이 끝날 날이 없습니다. 늘 흔들리기 쉽고 또 목표와 방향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견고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정말 하나님 인간 중심으로 산 사람도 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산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울왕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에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다가 그 이후에 권력이 주어지니까 그때부터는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사울왕은 늘 염려와 근심에서 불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권력을 자신이 지켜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그래서 주변의 정적들을 다 이렇게 쳐내다 보니까 사위인 다윗까지도 말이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상황까지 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설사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해도 그렇게 크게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시고 또 자신을 보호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의 삶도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됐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로 하여금 새로운 나라를 건설할 것이다. 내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고 내게 복을 줄 것이다. 내게 아들을 줄 것이다. 내가 번성하게 될 것이다. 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 중심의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내가 앞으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가야지, 또는 내가 내 후손을 통해서 나라를 세우기 위해 아들을 낳아야지, 그런 목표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목표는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다만 아브라함이 한 일이 뭐냐면 아브라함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수 있었고 그를 통해서 정말 귀한 나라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삶 속에서 바로 그때그때마다 아브라함을 이끄시고 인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되려는 삶이 있고 되어가는 삶이 있습니다. 인간 중심의 삶, 바로 그것은 되려가는 삶입니다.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우리 인간 중심의 삶입니다. 되려고 하는 그런 삶의 방법이에요. 그렇지만 되어가는 삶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되어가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목표도 아브라함의 목표도 세워주시고 방향도 아브라함의 방향을 하나님이 설정하셔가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삶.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99세의 아브라함에 나타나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정말 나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을 때 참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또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더욱 집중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뜻을 쫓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